우리 요 u 불교에는대방불교에는 삼불이 f o u n d e 대성불교에 n d e r C. f 대 u 불그에 r C. f o u n 불 e r C. 불 o u n d e r C. founder, C. f o u n d 모 r C. founder, C. f o u n 불 e r C. f o u 비로자나불. 비로자나불 어 그다음에 노사나불로사나어 그다음에 석가모니불 서가나무소가모니불니니면면면면여자 어. 여기 스님이 여주는 거는 세 분이 있는데 과연 맹칭이 어떻게 되는지. 네, 지금으로 말는데잘 몰라 같아요. 그래서 스님이 음. 이 중국은 대승불교잖아. 대승불교큰 네. 어, 큰 깨달음의 불교. 또 난방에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쪽이나 대승불교이기 때문에 좀 심한데. 자타만 한고. 방. 저기 맞다. 그 면에 저가 뻬스 모이 당낭이. 내가 뻬마 장가 어.